안녕하세요. 정진그린에너지입니다. 오늘은 태양광 패널 수명과 효율을 높이는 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효율적인 에너지 생산을 위해 매우 중요한 문제인데요. 우선 태양광 패널 표면에 새의 배설물과 같은 이물질이나 겨울철 폭설 등이 패널을 오염시키고 내구성을 떨어지게 하죠. 따라서 설치 이후에도 꾸준한 관리와 모니터링 과정이 필요합니다. 작은 이물질의 경우 빗물로 자연스럽게 씻어 나갈 수 있지만 심한 오염이나 낙엽 등 부드럽게 제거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태양광 패널 청소는 주의가 많이 필요한 작업이죠. 태양이 강하게 내리쬐는 시간대는 피해야 하고 강한 화학 세제를 사용하면 패널에 손상을 줄 수 있어 직접 청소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또한 계절마다 태양광 패널 케어 방법이 다릅니다. 여름의 경우 일조량이 많아 더욱 효율적인 에너지가 생산되죠. 하지만 장마철에 강한 비바람이나 습기로 인해 패널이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통풍이 잘 되도록 설치 위치를 점검하고 케이블, 연결부 등 전기 시스템 안전 점검도 해야 합니다. 겨울은 폭설로 인해 눈이 쌓이면 빛이 차단되기 때문에 에너지 생산량이 줄어 눈과 얼음을 제거해야 합니다. 태양광 패널 수명은 보통 약 삼십 년 정도로 보는데요. 잘 케어하였느냐에 따라 수명이 좀 더 연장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정진그린에너지였습니다. 무료 상담 가능하오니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